연말에는 겨울 그 자체의 메이크업을 해줘야죠.
이제 진짜 연말이니까 시상식 할 만한 메이크업 해줄 거예요. 겨울이니까 피부가 뜨지 않게
에센셜 물크림으로 피부를 매끄럽게 만들어주고
피부 메이크업은 제가 진짜 진짜 사랑하는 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더 쿠션입니다.
제가 이미 영상에서 여러 번 써보고 좋다고 언급한 제품인데요. 바르면 얼굴에 수분을 머금은 것처럼 착 밀착이 되는데 피부 표현이 정말로 예쁘답니다.
근데 darkening도 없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연말 메이크업인 만큼 섀도우는 펄을 발라줄 거예요.
눈 앞머리와 애교살 부분에 살짝씩 얹어주면 눈물 반짝이는 것처럼 보여요.
특히 밤에 보면 더 예쁜 거 아시죠? 마지막으로 중요한 립은 리프레션 글리터링 토퍼.
내가 주인공이 된 것처럼 입술 위에 얹어주면 홀로그램 글리터가 얼굴 위에서 빛이 난답니다.
촉촉 립 러버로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
이렇게 예쁘게 메이크업을 하고 제가 참여할 시상식은 바로
이천이십사 올리브영 어워즈 전체 쿠션 부분 일 위 수상은 바로 정샘물 에센셜 스킨누드 쿠션입니다.
Glow matte, semi matte 등 타입을 불문하고 최고의 쿠션으로 뽑힘에 감사드립니다. 이번 홀리데이 에디션도 많이